그걸 되게 진짜 변호사가 하는 거 같이 잘 해가지고
점수도 받을 정도로 고...
정우성은 아마추어의 기회주의자.
아니 근데 열심히 열심히 한 건 좋은데 너무 너무 그 사건만 했다.
정우성한테 준 거였어요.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너무 그 사건만 했다.
제가 경솔했습니다. 제가
영화를 읽는 새로운 시각, 변호사들의 시선을 읽어보는 색다른 영화 리뷰, 고소한 영화 읽기 라이너입니다. 오늘도 두 분과 함께합니다. 자, 지난주에 저희가 검사 외전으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들이 검사 얘기를 하다 보니 좀 적개심이 느껴진 것 같은데 저의 오해입니까?
백오십 퍼센트 오해시고요.
이번에는 변호사를 다룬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제가 리뷰도 한 작품이에요. 정우성, 김향기 주연의 영화 바로 증인입니다. 보고 오시죠. 민변 출신의 양순호 변호사는 업계 최고의 로펌 리엔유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전히 민변에서 일하는 수인과는 갈등하게 되지만 순호는 리엔유 대표의 신임을 받게 되죠. 순호의 실력은 확실하지만 리엔유의 대표는 순호의 민변 이미지가 좀 걸립니다. 그래서 민변 이미지도 벗을 겸 팔십 대 노인 김은택의 살인 혐의를 받고 있는 한 가정부의 국선 변호를 맡게 되는 거죠. 대표가 손에 쥐어주는 벤츠와 술과 국선 변호, 거부할 수 있을까요? 순호가 이 살인사건을 살펴보니 다른 여러 증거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것이 바로 증인입니다. 증인이 되는 지우는 자폐증을 앓고 있는 아이였죠. 순호는 사건의 변호를 위해 지우에게 다가가고 지우와 교류하게 됩니다. 지우는 서번트 증후군인 것으로 보입니다. 퀴즈를 좋아하고 엄청난 기억력과 관찰력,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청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다만 자폐증을 앓고 있기에 법정에서의 증언 능력은 불충분할 수 있죠. 순호는 자신의 의뢰인을 위해서 지우의 증언 능력을 공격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증인과 같은 정신병을 가지고 있는.
법정에서 지우에게 상처를 준 순호. 하지만 일 심이 끝나자 의뢰인의 태도는 급변합니다.
그 이쁜 주댕이를 쫙 찢어불랑게.
심상치 않음을 느낀 순호의 시선에는 자꾸만 지우가 걸립니다. 상처를 받고 두려워하면서도 진실을 위해 증인이 되고자 하는 지우.
아마 변호사는 되지 못할 거야. 하지만 증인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전히 자신의 양심과 변호사로서의 입장 사이에서 갈등하는 순호.
방구를 꼈었지. 법조인이 되겠다고 해서 좋았던 게 아니라 잘 자라줬구나 했던 거다.
정우성과 김향기의 연기가 빛난 영화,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따뜻한 법정 영화. 오늘 고소한 영화 읽기에서 다룰 영화는 바로 증인입니다.
증인 소개와 이제 스토리를 좀 듣고 오셨는데요. 일단 두 분께서 영화를 어떻게 감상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우리 최종화 변호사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죠.
김향기의 친구, 물론 이제 그 김향기의 어머니의 그 부탁으로 이제 도와준 거긴 하지만 그래도 꽤 오랜 시간 동안 김향, 김향기 옆에서 이제 보살펴주던 그 친구가 김향기 때문에 자기까지 이제 같이 이제 놀림받고 이제 괴롭힘 당하니까 그 어린 마음에 이제 너무 화가 나서 이제 김향기한테 그 지렁이가 든 파워에이드를 먹이죠. 갑자기 정우성이 와가지고 이제 그걸 보면서 쟤는 네 친구가 아니다. 쟤는 널 이용한 거다. 이렇게 갑자기 하는 그 장면이 너무 어색했어요. 약간. 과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 장면이었는데
근데 이 배신감을 느낄 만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네.
일단 물어볼 것 같아요. 대체 너 지금 왜 그러냐? 물어보면은 그 친구가 나 너무 힘들었다. 나 너무 괴롭힘 당한다. 이렇게 뭔가 변명이라고 할 텐데 정우성은 변호사면서 그 친구의 변명의 기회조차 주지 않았어요.
음.
저는 변명의 기회를 줬어도 어쨌든 지렁이가 든 음료를 먹이면서 따귀를 때리는 거는
그 수녀님들이 땅지렁이를 빻아서 만든 그 환약을 파는 게 있어요. 구인이라고 하는데 <laughs> 제가 그걸 먹고 있거든요. 지렁이가 꼭 그렇게 나쁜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지만 그 돼지를 잡아먹을 수는 없거든요. 산 돼지를.
그, 아 그런가요? 아, 그...
그렇죠. <laughs>
제가 경솔했습니다. 네.
경솔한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우리 곽노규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지우라는 인물을 연기한 김향기가 굉장히 똑똑한 친구다. 사실 그 앞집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최소 한 이백 미터 이상 될 것 같은데 그 방 안에서의 얘기를 다 들을 정도로 지우는 소머즈인가 라는 <laughs> 생각을 좀 했고요.
음. 음, 소머즈인가?
근데 저희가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는데 지금 소머즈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 라이너님 보통 팬층이 이십, 삼십 대 분들인데 이분들이 소머즈를 아시나요?
네. 모르시나요?
굉장히 올드하시구나. 먹을 만큼 먹으셨구나. 이렇게 느끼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변호사 방이 너무 이상하다. 정우성이 변호사 방에 이제 있는 장면이 꽤 나오잖아요. 작가나 감독님께서 그동안 너무 검, 검사실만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굉장히 크고 방이 중간에 뭔가 이렇게 칸막이 같은 걸로 이제 그 여자 직원분이랑 이렇게 있거든요.
네네.
파티션.
네, 파티션을 가운데로. 그런 변호사 방은 없거든요.
없어요.
어, 그래요?
없어요.
그거는 검사 방이 그렇, 검사님들 방이 네, 그렇게 돼 있, 네.
예. 검사방에서.
실제 변호사 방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변호사 혼자 쓰죠. 네. 이제 그런 일을 도와주시는 이제 직원분들은 이제 밖에 계십니다.
우선 정우성 얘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정우성의 변호사 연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정우성의 이 출연한 영화 중에서 가장 연기를 잘한 그런 영화가 아니었나 싶어요.
오.
네, 정우성의 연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파워에이드 그 부분 빼고는 딱히 나무랄 부분이 없었어요. 특히 어, 어디였냐면은 사실 변호사가 법정에서 뭔가 그 롤을 수행하는 장면을 되게 리얼하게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음.
정우성은 여기서 오버하지 않아요. 되게 약간 드라이, 드라이하게 해요.
오바죠.
근데 그게, 그걸 되게 진짜 변호사가 하는 거 같이 잘 해가지고 어, 되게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죠.
음.
너무 안 바빠 보이는 게 아쉬웠어요. 너무 안 바쁘다. 대형펌에 막 벤츠도 받을 정도로 고액의 연봉 변호사잖아요, 사실. 이제 너무 이 사건 하나에 열을 올린다. 네.
음.
아, 근데
네.
아, 예, 싸우십시오.
그 리엔유가 대표가 자기한테 배당된 그 국선 변호사 건인데 정우성한테 준 거였어요.
<laughs> 아니, 근데 열심히, 열심히 한 건 좋은데 너무, 너무 그 사건만 했다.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너무 그 사건만 했다. 통상 변호사들이 한 오십 건 이상씩은 처리를 하거든요. 한 달에 진행하는 평균 돌.
아, 오십 건이세요? 저희는 백이십 건씩인데.
<laughs>
제가 이제 많이 할 때는 한 달에 이백 건도 넘게 했는데, 네, 여기가 막 그러니까 여기 뭐 명도 그런 거 좀 돼.
굉장히 쪼잔한 공격이다. 최종환 변호사님 뭔가 할 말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저희 회사는 그 약간 상명하복의 그런 질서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요.
아, 저 보, 지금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변호사들은
같은 로펌 소속 동료 변호사도 가차없이 공격하는.
그렇죠.
<laughs> 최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대표가 직접 준 사건이기 때문에 목숨 걸어야 된다.
네. 목숨 걸어야죠, 무조건. 예. 어쩔 수 그 로펌에서 그 대표 방에서 야심한 시각에 벤츠를 주고 구두를 주고 정장을 주면서 그 자리였어요. 그 자리에서 주는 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수 없어요.
캐릭터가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대표가 주면 목숨을 건다.
근데 너무 속물 같은 거 아닙니까?
근데 약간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순진하죠. 그리고 대표가 그렇게 컨택하는 소속 변호사가 과연 한둘일까요?
버리는 말로 쓰는 거죠.
충성을 다한다는.
그렇죠.
<laughs>
리엔유라는 데 들어가요. 여기 업계 top 로펌인데 여기서 배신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대우를 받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떠셨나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왜냐하면은 영화에서 이제 그 리엔유와 그 민변이 어떤 민사소송에서 다투고 있는 양 당사자의 그 대리인으로서 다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네, 그렇죠.
송윤아 입장에서는 상대 로펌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변호사랑 나랑 친해. 그 변호사를 통해서 모든 전략이나 정보 같은 거를 입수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걸 입수하면은 소송을 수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 유리하거든요.
아, 상대의 전략을 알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가요? 빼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같은 사건을 하는 상대방이 사실 예의가 아니거든요. 사실 그 사건에 대해서 서로 얘기하는 건요. 네, 그 사건에 대해서는 저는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좀 거기에 대해서 사건 얘기를 한다는 건 저는 좀 오히려 약간 적절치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일단 정우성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송윤아한테 먼저 얘기하잖아요.
네. 막 얘기하죠. 그런 것도 역시 아마추어구나. <laughs> 아마추어 같다.
<laughs> 어, 아마추어.
네. 마찬가지로 뭐 이제 민변 출신인데 이제 리엔유를 갖다가 배신자 취급하는 것도 역시 아마추어 같은 <laughs> 태도가 아닌가. 이 프로의 세계에서.
근데 일단 그 정우성은 송윤아를 이십 년 동안 좋아한 캐릭터예요.
좋아해놓고 자기가 변호사 못하게 되니까 고백하는 건 뭐예요? <laughs> 계속 가만히 있다가. 그죠?
그 송윤아한테 뭔가 좀 보여줄 수...
그것도 이해가 안 됐어. <laughs> 난 그것도 이해가 안 됐어. 내 돈 고백을 안 하다가 왜 이제.
그냥 리엔유에서 잘 나갈 때는 고백 안 하다가 망하니까 가서 너 리엔유에서 막 그 벤츠 받고 이럴 때는 안 태워줬잖아.
네. 망하니까 가가지고 왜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벤츠 받고 이럴 때는 연락도 안 하잖아요.
안 태워줬잖아.
막, 아, 아, 배신자 취급한다고 막 연락도 안 하고.
어, 그러니까 정우성은 아마추어의 기회주의자다.
네.
<laughs> 정우성이 이제 국선 변호를 맡으면서 이게 살인 사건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 사건을 이제 법정에서 많이 다툽니다. 사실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법정에서 다투고 다투다가 결국은 증인이 꼭 필요했기 때문에, 증언이 필요했기 때문에 지우가 그게 중심에 서게 되는데, 이 두 분이 보시는 내용이 좀 시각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다른 증거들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음에도 좀 증인에 너무 이제 집착을 했다.
집착을 했다.
시신의 상처만 봐도 이게 뭐 공격흔인지 방어흔인지 뭐 이게 매듭이 누가 묶은 것인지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과학적인 충분히 증거 확보 방법이 있는데 그런 거는 조금 소홀했던 부분이 있는데 물론 이제 영화니까 이제 그랬겠죠. 정우성이 반박하는 것 중에 그런 거 있어요. 뭐 사람이 뭐 죽을 힘을 다해서 뭐 하면은 아무리 연약한 사람도 이제 뭐 초인적인 힘이 나온다 이러면서 물에 빠진 사람의 그 힘이 얼마나 센가 뭐 이런 것들 논문을 제시하는데 저는 그게 되게 이상한 이제 변론 과정인 것 같았거든요.
오.
왜냐면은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힘과 살아있는 사람이 죽기 위해 발버둥 치는 걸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비교고 그 부분이 저는 좀 되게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네요. 시- 정말. 와, 이거는 어, 놀랍습니다.
역시 팀장님.
역시 프로의 세계에 사시는 분 같습니다. <laughs> 최종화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현행법상 국민참여재판은 일 심까지만 가능해요. 근데 이 심에서 배심원들이 있었거든요. 증거 부분 관련해가지고 그 영화에서 영감님이 이제 편의점에서 그 부탄가스를 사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힌 거를 이제 정우성이 그걸 증거로 제시를 해요.
네.
그런데 이 영감님은 부탄가스를 과연 왜 산 걸까요?
다 시키지 않았을까요?
시켰다고요?
그 가정부가요?
부탄가스는 영감님이 살 필요가 없었거든요.
영감님 사다 주세요 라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부탁을 해가지고.
예, 예, 네.
어, 그래서 아무튼 그 영화 <laughs> 아, 너무 깔끔하게 정리하니까 내가 할 말 없잖아.
프로의 세계에 살고 있는 곽 변호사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하면서 막 뭐 말을 해요. 근데 보통 이거를 그 미국 영화에서 objection 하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재판할 때 이의 있습니다라는 말을 하는 경우는 없어요.
Objection, Your Honor. 오, 이건 좀 충격적인데요?
보통 손을 들고 아, 재판장님 이거는 이렇게 조곤조곤 얘기를 하는데,
아니, 우리는 재판 보면 맨날 이 있습니다, 뭐 이건데.
전 본 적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베테랑 변호사님들께서는 이제 지금 최종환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예, 뭐 유두리 있게 그냥 뭐 재판장님 뭐 이렇게 하는데 은근히 이제 요새 어린 <laughs> 변호사들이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아니, 뭐야! 음. 아, 아, 영화를 좀 봐서.
아,
예,
아마추어적이군요.
나 지금 프로의 세계를 논하고 있는데 지금 왜 아마추어 얘기를 꺼내서 지금 사람 곤란하게 만들어요 지금.
<laughs> 게임 중에 혹시 역전재판 보셨어요?
아니요.
나루호도 류이치라는 변호사 캐릭터 주인공이거든요. 걔는 한술 더 뜹니다. 탁탁 쳐요. 네, 여기 꽝 치고 일어나 떼질을 해요.
그렇게 감정적으로 하는 건 아마추어들이. <laughs>
<laughs> 실제 재판은 이 영화는 어떤 부분에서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실제 재판은 굉장히 드라이해요. 변론이나 구술이 위주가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서면으로 다 정리가 돼 있어요. 이거를 또 그 순간순간 즉흥적으로 생각해서 말을 하는 거에 그 재판의 결과가 뭔가 좌우되는 거는 이건 합리적인 게 아니거든요. 영화에서처럼 뭔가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뭔가 말로 뭔가 이렇게 좌우되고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싸움을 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까? 그러니까 논리적인 싸움이요.
보통은 변호사들끼리 출석을 해서 이제 소송을 진행하는데 가끔씩 의뢰인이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약간 좀 더 쇼맨십이 필요하죠.
아, 아 의뢰인한테 아, 저 일 잘하고 있습니다. 요걸 좀 어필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럼 뭐 상대 변호사 입장에서는 좀 이해해 주는 것도 있겠네요.
Excuse 되죠. 네.
네, 방청석에 앉아 계시는 경우도 있어요. 의뢰인들이 같이 안 앉고. 그러면은 가끔 저희끼리 왜 저래 오늘? <laughs> 막 이런.
<laughs> 이제 우리 정우성의 캐릭터 양순호 변호사를 변호사로서의 능력치는 어느 정도인 것 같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잘한 것 같아요. 어떤 변호사로서의 스킬 자체는 괜찮았는데 결과적으로 이 정우성은 의뢰인을 배신한 거거든요. 이거는 변호사로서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요. 무조건 옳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 일단은 변호사가 보기에 스킬이 괜찮았다는 건 정말 영화를 잘 만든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정우성이 이 연기를 통해서 처음으로 청룡을 받았거든요.
아, 받았나요?
음.
남우주연상을 받았습니다.
아.
오,
이런 큰 상을 받은 건 처음이에요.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잘했어, 잘했어.
증인의 정우성.
<laughs> 아, 칭찬 좀 해. 잘했어.
근데 스킬은 좋지만 의뢰인을 배신한 거는 자격이 없다.
최악, 최악이에요.
최악이다.
재판장님, 발언을 중지시켜 주십시오. 이 사람은 지금 변호인의 의무를 위반하고 있습니다.
양 변호사, 괜찮겠어요?
네.
변호사는 그 업무상 취득한 어떤 사실을 거기에 뭐 의뢰인의 의사에 반해가지고 그걸 누설할 경우에 법적으로 처벌을 받게 되는데
음. 처벌이 좀 센가요?
세진 않죠.
아, 그래요? 아, 세진 않다. 아.
감옥은 안 가요. 그거는 예.
네, 감옥은 안 가는데.
감옥은 안 간다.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변호사님 사실 제가 죽인 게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걸 말하면 안 되는 겁니까?
웬만한 변호사들은 주, 안 죽였다고 하고 변론을 하는 변호사는 없을 거예요. 크리티컬한 상황까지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지는 않거든요, 실질적으로는요. 네.
정우성은 자기가 변호사 자격 상실이 됐잖아요. 변호사의 자격 상실이 예상이 되는데 나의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서라면 하겠다 혹은 안 하겠다.
이 정확히 여기에 부합하는 지금 약간 그런 사, 사안이 있었어요. 최근에 그 엔번방 사건이라고 하죠.
아, 엔번방 사건.
조주빈. 누가 과연 이 사람의 변호인이 될 것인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얼마 그 어떤 법무법인이 처음에 수임을 했었, 하려고 그 조주빈의 가족들과 이제 면담을 했었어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들은 사실만 가지고 이제 판단하기를 어, 이런 거라면은 한번 변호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임을 하려고 했는데 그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자마자 비난 댓글, 전화도 오고 막 엄청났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걸 사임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나의 신념을 위해서 조주빈을 변호할 것인가? 만약에 제가 그런 상황이었다면은 전 못해요.
근데 저는 비난이 무서워서라기보다는 그건 변호사의 신념으로서 못할 것 같긴 해요. 변호사도 뭔가 이 사람 편에 대해서 싸우고 싶어야지 열심히 다투게 되지. 네.
어, 좋은 대답이네요. 나의 신념에 어긋난다.
네. 영화로 돌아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희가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자격상실이 된다면 네, 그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네.
어떻게 딴 변호사인데.
네, 어떻게 다른 변호사인데. 네.
죄가 죄를 짓지 않았을 일말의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변호를 해야 된다라는 게 교과서적인 대답이고요. 네. <laughs>
영화에서 나오는 로펌입니다. 저희가 또 로펌에 있지 않습니까? 아, 로펌인데 사실 이 로펌이 요즘은 악으로 조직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요즘 영화들에서는. 이 로펌이 악으로 표현되는 이런 세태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저희 법무법인은 항상 약자와 선의 편에 선의 편. <laughs> 아, 말이 꼬이네요 갑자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저 회사를 공격하시면 안 되고요.
저희 법무법인은 항상
저기
어느 한쪽이 민사에서는 어느 한쪽이 악이다 선이다 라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어렵죠.
예.
네.
둘 다 이제 서로의 이익을 위해 다투는 부분이기 때문에 민사에서 어떤 선악을 가- 구분하는 거는 약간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우리가
요새는 약간 그런 어떤 프레임을 씌우는 거는 약간 좀 적절하지 않지 않을까.
어, 왜 적절하지 않죠?
어떤 그 민변이 절대적인 선으로 어떤 행동을 했고 이제 그렇게 인식이 되었던 시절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지난 것 같아요.
음,
근데 아무래도 로펌은 수임료가 좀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업이 접근하기가 쉽고 결국 자본주의 구도처럼 그렇게 비춰져서 선과 악으로 보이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가진 자는 악이다, 가지지 못한 자는 선이다, 이런 어, 오류가 좀 있죠. 로펌의 이미지, 아, 로펌의 이미지가 영화에서 표현되는 이미지는 정확, 정확하게 정해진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팩트 체크를 지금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로펌의 이미지가 영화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정원중이 재판에 와서 판사한테 욕을 합니다.
이 새끼야! 당장 재판 중지시켜! 새끼야! 변호사 끌어내세요! 당장 중지시키란 말이야! 이 재판 무효야! 이 재판 무효야! 무효란 말이야, 이 자식아!
로펌 대표쯤 되면 법정에 와서 욕을 할 수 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불가능하고요.
아, 절대 불가능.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바로 끌려나가서 감치되죠. 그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일단 이 정도 로펌 대표들은 재판에 안 나오세요.
재판 그 법정 내에 대한 존경심이라는 게 있어요, 법조인들의.
아,
그래서 변호사들이 이렇게 목례를 하거든요. 그 법정 이렇게 법 마크가 있어요.
네네네.
근데 거기에 저희가 이제 그 존경감, 음.
저 판사한테 했는데?
<laughs> 아, 뭐야? 아, 그거 좀 폼 났는데. 아, 한다 그러지. 로펌 대표가 마음에 드는 변호사를 영입하면서 벤츠를 선물로 준다.
아, 제가 못 받아봐가지고 사실.
저도 들어보지도 본 적도 없는 국산차를 주고요.
아, 아 차는 줍니까?
그러니까 파트너를 영입할 때는 네, 차량과 이제 차를 운전해 줄 수 있는 분.
아, 아, 회사로 치면 이만.
일반 기업에서는 네.
아, 그러면은 주죠.
네. 여기 영화에서 그 정우성은 일반 어쏘로 이제 들어온 거였는데 Associate 변호사라고 그냥 그 파트너 아래에 그냥 일반적으로 일을 하는 그냥 일반 변호사를 예, asso라고 보통 합니다.
어쏘가 뭡니까? 음, 일반 변호사를 그렇게 한다. 네.
정우성한테만 벤츠를 줬다면은 나머지 변호사들이 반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비밀로 할 거 아닙니까? 내가 샀다.
비밀이 어딨어요. 다.
아, 비밀은 없고.
예. 본 적도 없고요, 아직까지는.
아, 본 적이 없다.
네, 근데 보고 싶네요. 예.
<laughs> 받고 싶다.
받고 싶.
여기서 나오면 리엔유 대표 정도 되는 사람이면 정치 쪽의 거물들이라든지 재계 거물들과 이렇게 한잔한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어, 가능하죠.
네, 가능하죠.
네, 충분히 가능하죠.
네.
어, 이런 거는 좀 그렇군요.
갑자기 씁쓸하시는 거 같네요.
아, 씁쓸하다. 음. 로펌 대표가 검사 불러서 삼억짜리 양조를 따라준다.
분명한 거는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다 끝나요. 불가능해요. 아마 이거에 대해서 엄청난 책임을 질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지금, 지금 시점에서는 불가능하죠.
근데 뭐 사건 관계없이 불러서 삼억짜리 양주 줄 수 있지 않을까? 삼억짜리 양주가 있나요, 근데?
글쎄, 뭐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저 남은 거를 들고 가더라고요, 집에.
<laughs> 네, 충분히. 네.
들고
아, 너무 아깝다. 아, 나 같으면 들고 가겠다.
들고 가서 먹어요.
아니, 삼억짜리 양조를 따라. 어쩌면은 이 두 분만 모르고 다른 분들은 <laughs> 벤츠를 이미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삼억짜리 양주를 마셨을 수도 있고요.
네, 요즘 뭐 벤츠 다 타죠.
아, 차는 어떤 거 타세요?
좀 비엠더블유 타입.
저도 비엠더블유.
국산 따위에 관심 없는 <laughs> 로펌이 필요한 이유나 혹은 로펌의 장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일단 사건 진행하실 때 조금 더 편리하실 수 있는 게 말씀하신 대로 로펌이면은 각 팀이 있기 때문에 조금 유기적으로 연계되면서 네, 일이 좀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게 있죠. 뭐
그 여러 명의 변호사가 있다 보니까 이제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의뢰인에게 더 최선의 전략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아, 끝으로 이 증인 보시면서 하실 말씀이 또 있으시다면?
정우성이 변호사로서는 망했지만 송윤아를 얻었어요.
음,
묻고 더블로 갔다가 이긴 거예요.
변호사보다는 송윤아를 택하겠다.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 라이너님과 이 기회를 통해서 법조인들한 오해를 좀 불식시키고 좀 좋은 이미지가 생기면 좋겠다라는 좀 각오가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더 안 좋아지는 게 아닌가.
음. 아니에요. 지금 이제 굉장한 인간적인 모습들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신뢰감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너무 재밌어, 재밌게 진행을 했고요. 영화 증인 보면서 이 두 분께서 변호사의 어떤 현실과 그리고 충격적인 이야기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재미난 얘기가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